모든 것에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요. 우리가 또 열심히 달려갈 때가 있으면 또 중간중간 또 쉬어야 할 그러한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우리가 많은 증거를 나타내며 우리의 입술로 그들에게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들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침묵하며 하나님 앞에 머물러야 하는 그러한 시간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 생각과 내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조금 조급하게 성급하게 달려가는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그 때를 알지 못해서 우리가 놓쳐버리는 그러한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모든 때를 움직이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려가는 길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때로는 쉼과 때로는 여백의 그 삶의 여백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그 시간 동안 우리가 또 새로운 것을 꿈꿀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모압 평지에서 여러 달을 지나갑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그들에게 참 많은 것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조급해졌을 겁니다. 이제 이 요단강만 건너가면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 주어지고 우리는 저 땅에 가서 이제는 더 이상 광야를 지나듯이 그렇게 옮겨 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한 곳에 정착할 수 있다는 그 기대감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마음은 조급해졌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모압 평지에서요, 그 날을 준비하게끔 하시는데 인구수를 다시 헤아리게 해서 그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 땅을 정복하는, 그리고 그 땅을 정착할 때에 나누는 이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그 방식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이 지내야 할 제사와 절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요, 그들이 그 땅에 정착하여서 살아갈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땅에서 살아가게 하려고 하나님은 그 절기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그 절기를 세 번에 나눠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려야 했고요. 그리고 매주 안식일 번제를 드려야 했고요. 그리고 매달 초하루에 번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년 1년마다 주어지는 그 절기에 있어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켜야 했고 그들은 칠칠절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가 마지막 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그 절기 가운데 7월 달, 그들이 일곱째 달에, 일곱째 달이라고 하는데요. 이 일곱째 달은 우리의 달력으로 말하면 9월, 10월을 말하는 겁니다. 이 9월, 10월 가을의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지켜야 할 절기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팔절과 속죄일과 그리고 그들이 지켜야 하는 초막절입니다. 바로 이 세 절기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가을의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절기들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것을 통해서 오늘 이 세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1절을 보면 일곱째 달의 1일은 바로 나팔을 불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팔을 분다는 것, 그래서 이들을 이 날을 나팔절이라고 합니다. 다른 달에 매달 초하루 그 날은 하나님 앞 번제를 드리는 날입니다. 달의 시작을 하면서요. 그 일곱째 달에는 바로 이렇게 나팔을 불어서 나팔절을 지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날은 세 개의 절기가 함께 겹쳐지는 날입니다. 첫째는 상번제로 매일매일 드려야 되니까 상번제로, 그래서 아침과 저녁에 번제를 드리는 이 상번제를 드려야 되고, 이어서 그들은 그 매월 매달마다 드리는 초하루 번제를 또 드려야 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그들이 나팔절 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2절부터 나팔절에는 어떤 번제물을 드려야 되는지를 쭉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매일 상번제와 또 그 매월 드리는 그 초하루 제사와는 달리요, 매년 드리는 절기에는 속죄제가 꼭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에도 그랬고요. 그리고 칠칠절에도 그랬습니다. 속죄제를 드리는데 이 때에도, 이 나팔절에도 속죄제를 드립니다. 근데 이 나팔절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걸 생각해 보면, 지금 일곱째 달은 추수가 다 끝나고 이 추수한 곡식들을 창고에 가득 채우고 풍성한 곡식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그 때입니다. 그러니까 가을에 풍성한 곡식을 거두고 난 다음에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농사를 짓는 그 시기에는 보면 농사를 짓고 추수를 하고 나면요, 그 다음부터는 농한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냥 농사 짓는 일을 그치고 이제는 쉼이라는 그러한 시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쉼이라는 시간은요, 우리가 절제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긴장감을 풀지 아니하고 그 쉼을 누려야 되는데, 긴장감을 풀고 그 쉼 속에 빠지면 사람은 태만해지게 되고요, 해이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느슨해지면서 사람들이 그 육체적인 그러한 쾌락을 추구하며 점점 하나님부터 멀어지는 그러한 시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일곱째 달 첫째 날에 나팔을 부는 이 나팔절을 지키라고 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 너희가 육체적으로는 쉼을 갖는 그 시기이지만 영적으로는 더욱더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오는 그러한 절기의 시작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팔절에 나팔을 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외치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너희가 영적으로 하나님부터 멀어지지 아니하도록 긴장감을 가지고 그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절기가 이 나팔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집회를 통해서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육체적으로는 쉼을 얻지만 그 쉼 가운데서 영적으로는 더욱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영적으로는 하나님께로 더 친밀해지는 그러한 일곱째 달을 맞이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는 것이 바로 이 나팔절이었습니다. 영적으로도 느슨해지기 쉬운 그 시기에 긴장감을 가지고 자신을 정비하며 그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도 너희가 계속 반복되는 그 삶 속에서 또 계속되는 노동과 그 일 속에서 바쁘고 지치고 힘든 그 육신의 몸을 쉬는 그러한 때라도 너희의 영적으로는 그 해이해짐과 느슨함을 막고 그 긴장감 속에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서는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7절을 보면 이제 두 번째로 일곱째 달의 10일에, 7월 10일이죠. 일곱째 달의 10일에 속죄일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이날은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딱 지성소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고 그 대제사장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것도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일곱째 달 10일 이내 이때에 바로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부의 그 죄를 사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속죄제를 드리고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 날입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회로 모여야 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특이한 한 가지의 더 규례가 있습니다. 자신을 괴롭게 하라고 말합니다. 성회로 모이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 절기 때 그들에게 주어지는 모습인데 거기에 더해서 자신을 괴롭게 한다라고 합니다. 이 자신을 괴롭게 한다는 것은 자기를 학대하라는 게 아니고요. 자기를 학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성찰하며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씻음 받는 그러한 시간이 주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괴롭게 한다는 것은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을 괴롭게 하기 위해서 금식을 합니다. 이 금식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근본적인 그 욕망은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먹는 것, 이것을 절제하는 겁니다. 금식은 이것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욕망과 내 욕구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죄일에 자신을 괴롭게 한다는 것은요, 결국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욕망과 욕구를 다 절제하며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서 그 죄인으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씻음을 받는 바로 그 시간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일곱째 달에 너희가 이 속죄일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요, 그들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봐야 하지만 바로 이 느슨해지기 쉬운 이 가을철에 그들이 무언가를 풍성하게 얻어서 그래서 이제는 육신적으로 쉼을 얻는 그 시간에 그들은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그 욕망들을 절제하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오는 바로 그런 시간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특이할 만한 것은요, 2절에서도 그랬지만 8절에서 보면 바로 그 속죄일에 드리는 그 예물을 향기로운 예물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향기로운 번제예요. 그러니까 나팔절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축제의 성격이 강한 그러한 절기였는데, 이 속죄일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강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러한 부분을 보면 이 즐겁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와 이 속죄일에 드리는 절기, 회개의 제물로 드리는 이 제사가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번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팔절의 제물이나 이 속죄일의 제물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죄와 함께할 수 없고 죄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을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 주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죄의 제사를 기쁘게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살 동안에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그 잘못된 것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우리의 욕망을 절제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그 죄를 씻어주시며 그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씻어 그들을 덧입혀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가까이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날마다 우리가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 죄를 회개하며 우리의 욕망을 절제하면서 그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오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까이 하고 싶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고 싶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절을 보면 일곱째 달에 15일부터 7일 동안 절기를 지키는데 이 절기를 초막절이라고 말합니다. 이 절기는 그들이 풍성한 곡식을 거두어서 저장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많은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왜 초막절이라고 하느냐? 이들이 그 절기 동안 7일 동안요, 이들은 어디에 머무느냐 하면 자기 집이 아니라 초막을 지어서 그 초막에 거하는 겁니다. 장막입니다. 그래서 일명 또 장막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40년 동안 계속 옮겨 다녀야 하니까 집을 지을 수 없었고 이들은 장막을 쳤습니다. 초막을 치고 살았던 겁니다. 바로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선조들이 광야 40년 동안 초막을 짓고 살았지만, 그렇게 여기저기 옮겨 다니며 그렇게 살았지만, 그러나 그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셨고 입혀주셨고, 그래서 그들이 그 40년을 끝났을 때 우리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처럼 그들에게 많은 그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하면서 그 초막에 지내면서 그 초막에서 그 기간을 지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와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감격을 기억하며 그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직은 지금 들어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근데 들어갔을 때에 거기에서 농사하여 너희가 많은 곡식을 거두고 풍성함을 주었을 때 거기에 도취되어서 그것으로 너희가 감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와 더불어서 너희의 선조들이 그 광야에서 지냈던 그 시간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감격을 너희가 잃어버리지 말고 그것을 놓치지 말고 너희의 삶에서 그 은혜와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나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은 것을 대대로 잊지 않고 그것을 기억하며 그들에게 주신 그 풍성함에 더 큰 감사가 일어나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분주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들이 이렇게 구원을 받았음을, 이 구원의 감격을 그들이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셔서 이 절기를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제물을 드리다 보면요, 이 초막절에 드리는 제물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 초막절에는 그들이 매일매일 이 번제를 드리는데 참 많은 양의 번제를 드립니다. 좀 특이한 것은요, 첫째 날에는 13마리의 번제를 드리고요, 둘째 날은 한 마리 줄여서 12마리, 그 다음 날은 한 마리 줄여서 11마리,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바로 7마리의 번제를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번제만이 아니라 각 번제마다 소제와 전제가 더하여지고요.
이들이 그냥 이렇게 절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매일 상번제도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절기를 지켜가는 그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는데 이들의 모습을 보면요, 정말 지금까지 드렸던 모든 절기들보다 더 많은 양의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이것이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왜 이렇게 많은 것을 드리라고 할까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너희에게 주신 그 은혜와 그 구원의 감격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그 어떤 것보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덟째 날 그들은 무엇보다 장엄한 대회로 모이라고 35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의 첫째 날과 여덟째 날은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이들이 안식하며 하나님 앞에 대성회로 장엄한 그 날로 그들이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우리가 그 언약 안에서 은혜와 구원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그들이 기억하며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초막절을 지내면서 바로 하나님 앞에 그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7월 일곱째 달에 바로 이렇게 드려지는 이 절기들은 한결같이 무엇을 말하느냐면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들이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느슨해지지 아니하고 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그러한 때, 바로 육체적으로는 쉼을 누리는 그러한 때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을 돌아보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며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붙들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더 친밀함 가운데 서는 그러한 날들을 그들에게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이러한 시간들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농경사회가 아니니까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때론 우리의 걸음이 멈춰서야 되는 그때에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걷는 그 걸음 속에서 때로는 우리의 걸음 속에서 우리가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하나님이 잠깐이라도 멈춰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너희가 확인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더라도요, 여러분 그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쉼을 얻는 그 순간에, 아니 너희가 바쁘고 복잡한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너희는 나를 가까이 하고 내게로 더 가까이 나아오며 나를 찾고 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와 그 구원의 감격으로 감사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능력과 권세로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야고보 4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입혀주셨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로봇처럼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하고 싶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손으로 우리를 끄집고 딱 붙잡고 우리를 끄집어 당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 성령님이요, 우리가 그 상황과 그 환경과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좀 먼저 붙잡아 주시지, 하나님 먼저 나를 좀 깨우쳐 주시지. 그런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을 내밀지 않으시는 게 아닙니다. 끊임없이 그 상황과 그 문제들과 그 주변에 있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찾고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것을 계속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듣지 못해서 그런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다 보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을 뿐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하면서 내가 이렇게 못나서, 내가 이렇게 모자라서, 내가 이렇게 부족해서, 내가 이렇게 연약해서, 항상 우리는 비교해서, 비교도 나보다 좋은 사람과 나보다 더 강한 사람과 항상 비교해서 내가 굉장히 못난 것처럼 우리는 생각합니다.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그 은혜와 그 구원의 기쁨을, 감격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구원을 받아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능력, 재능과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직분이 다를 뿐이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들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책임감이 조금 다를 뿐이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동일하게 사랑받고 은혜로 서 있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가 더 가까이 나아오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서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어느 자리에 있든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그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소중히 여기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별것 아닌 것 같아도요, 하나님은 천하의 그 어떠한 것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3세기에 덴마크와 스코틀랜드가 전쟁을 벌였습니다. 덴마크가 우세해서 스코틀랜드가 밀리다가 성 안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성은 주변에 물 수로가 파여져 있는, 그래서 물이 채워져 있습니다. 덴마크가 밤중에 이제 성을 엄습하기 위해서 신발을 벗고 물을 건너서 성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성에는요, 엉겅퀴가 많이 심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덴마크 군들이 스코틀랜드 군을 몰래 그 성을 올라가다가 맨발에 그 엉겅퀴 가시들이 찔리면서 소리를 내며, 그래서 스코틀랜드 군들이요, 그 덴마크 군들을 다 이기고 승리했다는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스코틀랜드에서 이 엉겅퀴 꽃은요, 별 볼 일 없는 꽃으로 여겨졌는데 그 다음부터는요, 국가의 상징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꽃들에 비하면 화려하지 않습니다. 다른 꽃들에 비하면 그렇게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엉겅퀴 꽃이요, 바로 스코틀랜드 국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런 존재입니다. 그렇게 아름답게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하고, 우리가 그렇게 큰 일을 하는 자들도 아니고, 우리가 세상에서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은 우리의 모습일지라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받은 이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우리를 존중하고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우리를 더 가까이 나오도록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 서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지 않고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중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들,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긴장감을 늦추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며 내가 내 욕망을 절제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더 기뻐하며 내게 주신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